안녕하세요. 여기 다둥이 차고요. 다둥이 차의 삼촌 변딜러입니다. 오늘 다둥이 그 아빠가 지금 부산 쪽으로 차량을 출고하러 가서 제가 대신 좀 찍게 됐습니다. 출고를 하게 됐는데 평택에 계신 손님이세요. 평택에 계신 손님인데 2년 전에 이제 차를 한번 사셨던 분인데 그랜저에서 제네시스 쪽으로 이제 바꾸고 싶다 해서, 하나를 더 사시고 싶다 해서 이제 찾아뵙고 계약 절차 다 마치고 차량 설명하고 저희가 이제 탁송으로 미리 받아서 출고 영상을 먼저 찍게 됐습니다. 자, 일단 뭐 무사고 차량이고 2016년식 제네시스 DH330이고요. 색깔은 dark gray고요. 뭐 보시다시피 뭐 외관 깨끗하고 아무 사고도 없고 그런 상태입니다. 타이어는 앞뒤 상태 전부 다 요 정도 급이고요. 이 정도면은 한 70% 정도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일단은 뭐 외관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하게 광택이 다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실내도 한번 볼게요. 자, 보시면 일단은 뭐 시동 걸고 이렇게 봤을 때도 뭐 소리가 뭐 제네시스는 원래 이렇게 좀 조용하잖아요. 네, 조용하고 엔진 상태도 아주 좋고요. 자, 키로수가 12만 1000km입니다. 12만 1000km. 옵션은 일단 여기 내비게이션이 다 되어 있고요. 예, 후방 카메라, 룸미러 하이패스가 다 되어 있고, 여기 운전석, 조수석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다 되어 있고요. 오토 홀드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. 뭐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 이거 되어 있고, 뭐 옵션은 그렇게 크지 않은 이런 모던 타입입니다. 모던 330 모던 기본 타입이고요. 제네시스 뭐 기본 사양 자체도 뭐 웬만한 뭐 그런 옵션들은 다 되어 있는 상태라서 보면은 이제 뭐 오토 라이트 돼 있고, 예, 이제 기아 변속을 할 수 있는, 미션 변속을 할 수 있는 딥트로닉 기아도 여기 되어 있고요. 수납 공간이 이게 좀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, 예, 이렇게 좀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.
여기는 뭐 동전이나 뭐 볼펜 같은 거 넣을 수 있겠네요. 컵홀더, 여기는 뭐 휴대폰 정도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. 자, 일단 뒷좌석이고요. 지금 너무 어두운데. 예, 뒷좌석도 뭐 제네시스는 일단 차가 자체가 좀 많이 넓잖아요. 예, 공간도 뒤에 앉았을 때 무릎이 뭐 한 이 정도? 이 정도가 남습니다. 옆에서 봐야 되나? 예, 공간도 한 이 정도 실내 공간이 좀 차지하고 있고요. 예, 널찍합니다. 이게 휴대폰으로 찍어서 좀 잘 안 보이는데, 예, 여기도 버튼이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앞쪽을 이제 밀어낼 수 있는, 예, 그런 기능이 있고요. 뒷좌석이 이제 움직이는 시트는 아닙니다. 이 차는 오너 드라이브용이기 때문에 뒷좌석 시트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앞뒤를 좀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편의 장치는 없어요. 네. 일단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게, 예, 되어 있고요. 저는 뭐 골프는 안 치는데 골프백 한 이 정도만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? 3개는 너무 적게 들어가나? 예. 아무튼 제네시스 2016년식 한번 둘러봤고요. 차량은 평택으로 일단은 보내드려야 되고요. 뭐 다둥이 아빠가 없어서 제가 뭐 이렇게 매끄럽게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는데 뭐 처음 해본 거라. 다음번에도 뭐 이런 상황이 되면은 또 한번 제 나름대로 또 이렇게 찍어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뭐 제네시스 16년식 DH330이고요. 무사고 차량이고, 일단 뭐 안전하게 저희가 탁송기사님 잘 붙여서 고객님 계신 곳까지 정성스럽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